뭐 하시오?
여기가 그 유명한 우미가린기요. 나 말하시오.
처음
자, 여러분들 난닝구 따라서 절대로 과금하시면 안 됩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기프트 십만 원 열 분께 드릴 테니까 어, 게임에 여러분들 보태 쓰세요.
내가 서울을 잡고 있는데 나는 서울의 단한양이라고 하오.
여기 오야봉이 누구야? 어? 오야봉 나와! 누구야?
여기 우미관 오야봉이 누구요?
나요, 당신은 누구요?
남자답게 한번 붙읍시다. 난 부산에서 정근우라고 하오.
어허, 이 서울 사람들 아닌 것들이 지금 오야붕이 되겠다고.
어.
제가 오야붕이요.
아니, 그래서 오야봉이 누구냐고 다 오야봉이라 하는데
오늘 피 흘리기 전에 다들 가만히 앉아 계시오. 제가 오야붕이니까.
오늘은 어, 내가 기필코 오야봉을 처치하고 내가 접수하겠다.
도쿄로 가시오, 본인은.
근데 제가 아는 오야봉이 아닌 것 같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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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용, 조용, 조용. 다 앉으세요. 자, 자, 컴투스 프로야구 이공이이 컴프야 시대에 오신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진행 맡은 정인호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저희가 또 이제 십 주년을 맞이해서 정말 엄청난 분들을 이렇게 모셨는데 한 분 한 분 먼저 인사를 좀 나눠볼게요. 자, 우리 야구자 난닝구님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어, 작년 이후로 어, 또다시 찾아뵙습니다. 자, 그때는 우승으로 찾아뵙고 이번에는 어, 정말로 특별하게 십오 어, 삼성 덱을 아, 정말로 코치 하나 남았는데 깔끔하게 해금하고 어, 이 자리에 다시 서서 여러분들한테 또 웃음 드려 나왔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컴투스 이공이 칠 주년을 맞이해서 오늘 어, 멋진 신사분들과 함께한 단항입니다. 안녕하세요.
예.
아, 네, 안녕하세요. 컴퓨터를 너무 사랑하는 전 야구 선수 유희관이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지금 프리랜서로 활동하고 있는 정근우라고 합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아, 반갑습니다.
야, 함께 진행하는 피에프피 대결 컴프야 최고봉 쟁탈전입니다.
오, 최고봉 쟁탈전.
오.
그러니까 우리 패널 한 분과 그리고 지목한 또 시청자분이 경기를 해서 경기한 시청자분이 많은 포인트를 획득을 하면
어.
네.
그만큼의 보상이 나갑니다.
오.
그렇다고 또 우리 패널분들이 또 너무 뭐 대강하시면 안 되고 또 명예에 걸려있기 때문에.
아이, 그렇죠, 그렇죠.
아, 그럼요, 그럼요,
아, 네.
네, 그럼요.
그럼요.
최선을 다해서.
예, 또 이제 자, 준비된 것 같네요. 자, 햇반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오드리 햇반입니다.
아, 아, 아이디는 저희가 오드리 햇반이어서 약간 여성 유저가 아닐까 생각을 했는데 일단 남성 유저분들 먼저 인사부터 부탁드릴게요.
네.
샌드백을 맡고 있는 오드리 햇반이라고 합니다.
그렇습니다.
어, 제가 예전에 난닝구님이랑 이제 실시간 대전을 한 적이 있는데 기억을 하실
네. 오, 그래요? 오,
오, 이겼어요?
오.
부계정으로 해가지고.
그러니까 지금 변을 하시는 게 최고 전력이 아니어서 졌나 봐요.
근데 부계정으로 네네.
아.
아, 역시, 역시.
네네.
어떤 분과 좀 경기를 해보고 싶어요? 네 분 중에서. 어, 복수전?
원래 이제 난닝구님이랑 하려고 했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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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는데.
어, 했는데 삼 대 일이다.
그래도 정근우 선수님이랑 하면 좋을 것
오,
아!
같아가지고 정근우님이랑
정근우 선수가 막 들어오나요?
어, 나, 나를 피했어요.
하겠습니다.
어, 잠깐만요. 이게 난닝구님과 리벤지를 하려 했으나 아, 실제로 정근우 선수를 선택을 했는데 그러면 이제 이유 있을까요?
오. 이유.
우리 정근우님을 고른 이유.
아, 제가 정근우 선수를 꽤 많이 좋아했어가지고.
근데 왜 과거형으로 말씀하시죠?
아,
<laughs>
예.
했었었다고.
좋아했어.
정근우 선수 오드리반 유저님의 대결 어떻게 진행될지 경기 속으로 이어드리겠습니다.
아, 궁금하다.
열심히 해요, 열심히.
아, 우리 또 이제 야구 위원님 계시니까 편하네요.
아, 또, 네네. 제가 또 해설,
어.
<laughs>
해설 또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해설, 해설 한번 해주세요.
예. 일 번 타자, 네, 박병호 선수. 이 번에 양준혁, 삼 번 박경호.
와, 능력치가 진짜 괴물이다. 와.
자기 넣었네요, <laughs> 라인업에.
진짜 없어요?
아, 자기 넣었어.
그래서 올해 또 이태양 선수 폼이 또 괜찮잖아요. 예, 중간 계투로 좀 이동하긴 했지만.
어,
아,
와.
누구야? 형 수비야?
잘 잡아.
수비.
형은 포크볼이야.
예. 아니 근데 에스에스지 덱을 골랐던 건데 일 루수가 이승엽 선수고 이 루수에 정근우 선수가 있고요.
역시. 네.
<laughs>
거의 올스타전이에요, 지금
올스타야, 올스타.
예.
올스타전. 그쪽, 그쪽 바깥쪽 좋아요. 양준혁 선배 거의 약해요. 아, 정확합니다, 지금. 스트라이크!
야, 이제 실제 야구와 접목해서 들어가다 보니까 또 상대를 많이 해보셨잖아요, 양준혁
어.
네, 맞습니다.
선수와. 아, 약점을 알고 있다. 좀 보세요. 타격고.
야.
이게 컴프야입니다.
형, 떨어지는 거, 떨어지는 거.
해설 대박.
예.
떨어지는 거, 떨어지는 유인구 하나 던져줘요.
떨어지는 거 안 돼. 지금 떨어지는 거 안 돼.
떨어지는 유인구 하나.
유인구.
어, 아, 안 잡나요?
아!
어, 이거 잡나요?
자, 아!
어.
어, 나이스 플레이.
야.
어.
어. 투수 바꾸는 거 몰라요?
네.
어.
자, 우리 레프리, 레프리 붙어주세요. 예, 선수 교체 도와주십시오.
어, 어.
아, 네, 바꾸라고
어!
어, 어, 이거
했잖아!
아, 잠깐만.
홈런?
플라이.
아, 홈런.
아, 역시 전문가.
아니, 제가 바꾸라고 했잖아요!
아니, 바꾸는 방법을 몰라서 던졌는데 맞았어. 아.
아, 야, 역시 전문가의 시선.
아니, 촉이 있거든요, 촉이.
아, 유희관 선수 말 들었어야 됐는데.
맞을 것 같은 촉이 있었습니다.
아.
아,
야, 진짜 실전 야구에 가깝네.
너무 아쉽거든요, 지금.
어, 어, 두, 어, 두 방 가나요, 두 방?
어, 어, 또? 또? 또 홈런?
아, 두 방입니다.
아이고.
아.
아, 급격히
아니, 바꾸라니까, 진짜. 뚜껑 열리네, 오늘 모자 벗게 만드네, 저 형.
아, 뚜껑, 어, 뚜껑 열었어요,
저기 바꾸라고!
예.
뚜껑.
근데 중요, 중요한 건요, 정근우 선수가 알아야 되는 게, 만약에 우리가 패널분들이 계시면 시청자분들이 지잖아요.
아니, 이거. 알겠다. 아.
패널분들이 벌칙이 있습니다.
벌칙 있다고요?
예, 저희 호락호락한 프로그램이 아니에요.
어허.
아니, 오승환 선배님 있는데 왜 안 바꾼 거야?
그러게 이유가 좀 궁금한데요. 예, 라인업이 있었는데.
아, 이게, 어, 교체했고요.
바꾸는 방법을 몰랐어!
와, 서건창. 서건창 선수 똑같네요, 타격폼이.
야, 진짜 잘 만들었죠.
야, 막았.
예.
와, 누가 만든
또 이제 발이 또 빠르시기 때문에 예, 주루 능력도 좀 되시고.
어, 엄청 빨라요.
와, 투수 봐. 레전드 선수들 다 나와.
누구예요?
자, 이번에 투수가, 아, 아.
야, 윤학길. 와, 예전 롯데 때 또 엄청났던.
어우, 똑같네.
어, 잠깐만, 잘.
오!
자, 기회 왔다, 기회 왔다!
아! 어, 잘 맞았.
아, 근데 센스가 있으시다, 확실히.
아!
공을 치기가 힘든데, 어, 잘 치시네요.
예. 그러니까 오늘 보니까 아까 도루했다가 잡혔던 것과 투수 교체만 제대로 됐어도 제가 보기에 이길만 했어요.
아, 그러게요.
오.
도루는 저는 이제 이종범 코치님 믿었어요.
역시 정확하다.
이종범 감독님 믿었어요.
어, 믿었어요?
네.
충분히 일 점 낼 수 있는데.
어?
아, 뛰어!
어!
뛰어! 돌아, 돌아, 돌아!
와일드 피칭까지 나오면서 자, 이 루까지.
돌아!
아니, 정인우 엠씨가 야구를 정확하게 아시네.
저 야구 완전 좋아합니다. 진짜.
아, 거의 맞아. 저 허구연이랑 같이 방송하는 줄 알았어.
예. <laughs>
어?
아, 견제까지.
제가 야구 너무 좋아해가지고.
어? 허구연 총재님이랑 방송하는 줄 알았어.
예, 아, 또 그분 요즘에 열심히 일하시더라고요.
아, 아, 예, 총재님이랑 이제.
예. 자, 한번 보여주세요.
야, 한 점 날 것 같은데.
안타 나면 일 점 따라붙습니다. 아!
아! 야, 나이스!
바운드가 컸다. 너무 좋았다.
좋아, 좋아.
야, 저게 새 나가네. 와, 점수 무조건 일, 삼 인데 하나, 일 점은 하기 싶은데? 때려도! 어? 와!
그렇죠!
야!
정근우! 야, 잘하신다, 진짜.
햇반님 당황하고 있어, 지금 햇반님. 야구는 또 구회 말 또 모르죠.
야, 또 일, 예, 또 일, 이
그러니까요.
끝날 때까지.
루예요. 이 루까지.
자, 종범신입니다. 아까 첫 번째 타석에 안타였거든요.
어.
야, 모르겠는데.
아,
아, 빨라, 빨라. 마음이 급해요. 마음이 급해요.
아, 슬라이드가 백사십구 킬로미터야.
형 이제 맞다 보니까 이제 볼로 유인구를 많이 던질 거라.
자, 여기서 만약에
그럴 것 같아요.
어.
홈런을 때린다면
아! 넘어갔다! 야! 정근우! 야, 무슨 일이고! 역전 홈런! 야, 정근우, 야!
내가 말하자 말자.
아니, 근데 저는 너무 놀란 게 정근우 선수가 선수 때 본인 홈런 칠 때보다 리액션이 더 커.
와. 오. 와!
예, 지금 완전 찐이야.
아니, 아니 이겼어.
제가 끝났어요. 끝났어요. 오세요.
끝났어. 아니,
내가 끝내기 안타 일 등 아니야.
오.
내가.
와!
어.
야, 진짜 최고, 최고. 야.
당신이 부산의 오야붕이구만.
어, 오야봉.
내가 오야봉이.
아, 지금 사실 우미간의 오야봉 지금 완전히 급부상한,
어, 오야봉 하세요. 어.
네,
어, 어.
예, 최고 후보가 됐습니다.
어.
어.
자, 앉아주시고.
아이.
나 앉아도 되겠어?
야, 이거 잠깐만요.
어, 알았어.
저희가 지금 이제 큰일 났습니다.
어.
지금 정근우 선수의 완벽한 공격과 수비력을
와.
와.
통해서 팔십오 포인트밖에 획득 못했대요.
어.
일단 정근우 선수 승리 소감 한번 들어볼게요.
아, 정말 좋습니다. 끝내기 찬스가 오는 순간에 제가 끝내기 안타 열여섯 개로 케이비오 통산 일 등이거든요.
일 등, 일 등.
어.
그렇기 때문에 아, 되게 마음이 편했어요.
이분, 이분 랩 앵커 아니에요.
이분은 랭크 아닙니까? 카드 좋으시던데.
그냥 오드리 햇반님이에요.
그냥 오드리 햇반이에요. 다음에 나랑 한 판해요.
햇반!
예.
아,
햇반, 햇반, 햇반.
자, 햇반님, 햇반님 괜찮으시죠?
아, 네, 괜찮습니다. 아, 정근우 선수가 굉장히 잘하시네요.
아, 이거 어떻게 생각합니까? 햇반님 마지막에 이게 결국에 역전 홈런을 내주셨는데 그때 어떤 생각이 좀 들었어요?
아, 큰일 났다. 아, 저는 스타벅스 하겠습니다.
자, 첫 경기부터 이렇게 또 정근우 선수가 너무 잘해서
오.
어, 그러게요.
오늘 되면
아.
빅대.
아, 너무 잘하시는데.
다음 경기하는 특히 우리 다나냥님 같은 경우에는 좀 긴장이 될 수 있거든요.
야,
아, 아, 뭐 저는 뭐 그냥, 예.
어.
예. 자, 이제 자, 우리
제가 다 드릴게요.
편하게.
나와 계시나요, 피크님? 자기소개 먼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현재 캡슐화 길드에서 방어승을 전문으로 하고 있는 무과금 유저 디제이디아이더블유엔입니다.
일단 정근우 선수는 저희가 선수 보호차에 좀 휴식을 취해야 돼요. 왜냐하면 또 너무 혈전을 벌였기
네, 아, 좀 쉬어야 돼요. 힘들어요.
어.
때문에.
힘들어, 힘들어, 힘들어.
예, 우리 또 유희관 의원님 계시고 다냐냥님, 난닝구님 이렇게 세 분 남았거든요.
힘들어, 힘들어. 어. 힘들어. 아.
어떤 분과 한번 좀 이제 실시간 대전 붙어보시겠어요?
어, 저는 그래도 프로 선수 출신인 유희관 선수를 하겠습니다.
아, 그렇죠.
오!
아, 유희관님.
<laughs>
괜찮으시겠어요? 예.
아, 네, 최선을 다해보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어.
아.
자, 우리 또 유희관님이 제가 알기로는 오늘 또 일찍 오셔가지고 어떤 식으로 플레이할지는 어떤 플래닝 다
네.
아, 벌써 몸을 풀고 계세요?
들어갔고, 아니 뭐 리액션도 안 돼.
네. <laughs>
저분은 거의 웬만한 방송인보다 방송을 잘하는 분이어가지고.
디제이 같으세요, 지금?
자, 우리 유희관님 자리로 이동 부탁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아.
제가 또
자, 매칭 됐대요. 자, 유희관님 화이팅!
어, 화이팅!
네.
아, 네, 유희관님 너무 재밌네요. 예, 그러니까 제가 이제 중계도 보면은 너무 편안하게 또 말씀을 잘하셔가지고.
근데 이거 있잖아요. 본인이 본인 캐릭으로 던진다?
예.
와.
아, 네, 닉네임이 유희왕 킹왕짱.
아니. 어.
아니 불안한 건 제가 선발 투수인 게 약간 불안해요 지금.
어, 여기도 정근우 선수가 있습니다. 공팔 년도.
야, 저분 강하시네.
옛날에 현역 때 모자 벗고 땀 닦는 거 엄청 많이 봤거든요.
그렇죠.
예.
자, 어, 두산덱인가요, 유희관님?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니에요?
예. 누군가 너무 잘생기게 나왔는데.
예, 근데 죄송한데 선발이 장원준 선수인데요?
어, 장원준이라고요?
장, 장원준인데?
아니.
아니, 그러니까 본인이, 아니, 본인이 세팅을 본인으로 하기를 원했는데 갑자기 본인.
아니 이거 저, 저를 해달라고 했는데 이게 뭡니까?
야, 야, 장원준이 나, 장원준이 나.
아니, 그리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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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저 지금 이제.
자, 이번에 버텨야 돼요.
근데 저 유희관 선수, 저희 많은 유저분들이 혹시 아이디 초딩이냐고 물어보시는데요.
예.
<laughs> 유희관 킹왕짱의 아이디인데 혹시 초딩이시냐고 물어보시는데 어떤 좀 답변이 있을까요?
유희왕 킹왕짱.
아, 저, 좋아합니다, 킹왕짱.
아, 그렇습니다.
예.
본인을 본인이 더 사랑해야 돼요. 예. <laughs> 자, 일단 귀여운 아이디로 접속을 이제 해주셨고요.
아, 최정 선수는 바깥쪽이 약해요. 아이고, 자.
아닌데요?
뭐가 약해?
아, 홈에 들어가죠.
도대체 뭐가 약한 거야?
홈에 들어가죠.
아니 이거는 제작진의 농담입니다.
뜁니다.
유희관을 올려달라고 했는데 왜 장원준을 올렸습니까?
일단 일 이닝이 끝나야 교체가 되니까.
야,
아, 교체가 되긴 되는데 한 오 점 나고 될 것 같아요.
예, 많은 유저분들에게 보상을, 최대 보상을 드리기 위해서.
저바, 저분이 무과금이 맞습니까?
뭐가 맞대요?
제가 계좌, 계좌 조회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저분.
예. 아, 이거 큰일 났다.
저기요, 저기요,
아!
아!
아, 큰일 났다.
아, 진짜.
점수 많이.
저기요, 유희관 선수, 유희관 선수 지금 죄송한데 아웃카운트를 하나도 못 잡으셨거든요.
너 뭐 하는 거야, 진짜.
저희 이런 방송 못 끝나거든요.
최대 점수 나왔는데, 최대 점수.
제발 열심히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좋아요.
아, 위로 약하네요.
아, 좋습니다.
윗공에서.
이분 파악됐습니다, 이제.
오!
예, 파악됐고요.
자, 파악 완료.
일단 높은 공에 배트가 잘 나왔습니다.
맞을 거 다 맞고 파악됐대.
네, 삼 대 영이라 물론 이제 정근우 선수처럼 역전 홈런이 안 나오리란 법은 없지만, 어, 어떻게 <laughs>
아니, 자, 정근우님, 실전 야구에서 삼 점 초반에 졌다. 어떻게 됩니까? 교체입니까?
얘는 바꿔야 돼. 바로 그냥.
아니 근데 이 루 수비하는 입장에서 수비 나갔는데 선발 투수가 그냥
예. 예.
어.
아웃 카운트 하나도 못 잡고 삼 점을 내줬어.
어, 그래.
네.
그때 이 루 수비하고 있는 그 심정.
에이, 진짜. <laughs>
저분 알고 치는 거 아닙니까?
뭘 알아요? 어떤 걸?
뭘 알아?
예.
뭘 알아?
이렇게 잘 칠 수 있다고요?
성관이 좋네요, 저분. 아우. 어, 뭐야?
갔다.
어, 어.
어!
아, 진짜 유희관 수비 안 하냐, 던지고?
이게 안타가 돼?
아.
장원준입니다, 장원준.
아, 아깝다. 선발이 유희관이었어야 됐는데.
유희관이었어야 되는데, 진짜.
예.
아, 좀.
그럼 거의 천적 아니에요?
제가 여성분들을 못 꼬셔서 타자를 꼬시려고 유인구를 가져다 주고 있어요. <laughs> 예.
아, 그 한을 좀 이제 타자에게
병살, 병살!
병살!
풀었다. 자, 드디어.
아니, 이 루를 왜, 이 루를 왜 안 던지는 거야, 응원아.
예.
아, 원래는 던져야 되는데 카드가 좀 약하네요.
아, 답답하네, 진짜. 답답해, 진짜.
타자를.
아니, 안 녹잖아, 좀.
아.
빨리 좀 끝내라, 좀.
저기요, 이번에 어떤 공으로 꼬실 생각이에요?
한 번 더 꼬실게요.
자, 이번에 어떤 공으로 꼬실지 한번 보겠습니다.
이번엔 초콜릿 선물로 꼬시겠습니다.
예, 자, 여기서 꼬셔지나요?
아, 어, 이거, 어.
아, 아, 맞았다. 이거 홈런이다.
아유, 나 날라갔다.
저기요, 유희관 선수.
아, 단장 넘어가나요?
저기요.
아, 장애 홈런이야, 장애
넘어갔다.
장애, 장애,
홈런.
저기 죄송한데 홈런도 그냥 홈런이 아니고 장외예요, 장외.
장애. 정근우 선수가 여기서, 야!
과연! 아!
아! 뭐야?
야!
홈런!
야, 또 장애다.
이거 홈런이죠?
예, 아니,
정, 정근우 날이라고.
아이고.
아니 지금 유희관 선수가 뭘, 뭘 했냐면 일부러 풀게이지 돼가지고 데드볼을 노렸는데 공이 한복판으로 들어가서 홈런 맞았어요.
우와, 오늘 나리.
아, 결국 오늘 정근우, 정근우 데이입니다.
데드볼.
정근우.
아, 나.
솔직히 현역 때도 정근우 선수한테 홈런 맞으면 게임 진 거거든요.
예. <laughs> 또 이제 많은 홈런을 치시진 않았지만 또 워낙에 교타자니까. 아, 근데 죄송한데 저가 제가 이 프로그램 진행한 일을 팔 대 영 처음 봤거든요.
아.
와, 점,
아니, 아니, 뭐 하는 거야, 진짜. 나 이해를 할 수가 없네.
저게 이거 안 끝날 것 같은데요. 이거 제작진의 판단이 필요합니다.
아, 이 정도 되면 이거 야구 점, 그러니까
이거 콜대예요. 이미 최대 보상이에요.
어.
야구 점수가 이거 다른 점수 같아요.
예.
이 정도 되면 백 개를 좀 던져주는 게.
아, 이백 포인트가 근데 아직 안 됐대요.
아니,
아주 안 됐어요?
예.
이분 무과금 맞습니까?
근데 어쨌든 승리 포인트까지 더하면 백오십 정도 될 것 같은데 자리로 오시면 될 것 같아요.
<laughs>
야, 그냥 와, 그냥 와. 어, 와.
예, 자, 유희관 선수 오시네요. 자, 무대로.
야, 그냥 와.
아, 저기 유희관 선수.
네.
제가 자결하겠습니다.
아니요, 아니요. 안 돼, 안 돼.
제가.
안 돼, 안 돼. 왜냐면 유희관 선수 꼭 필요한데 중요한 건 이게 물론 이제 본인의 선발 엔트리와 다르게 나왔지만 경기력에 좀 크나큰 실망을 많은 팬들이 하셨거든요. 변화 한번 들어볼게요. 이게 어떻게 된 겁니까?
아, 일단 제 카드를 좀 원했었는데, 예, 솔직히 장원준 카드 저도 안 쓰거든요.
아, 그러니까. 아.
아, 이런 말 <laughs> 이런 말 해도 되나요?
예. 아니, 뭐 되죠.
예.
뭐 장원준 선수 안 볼 건데요, 뭐.
어, 어찌됐건 또 야구 선수 출신으로서 진 경기는 또 깨끗하게 인정해야 되는 게
아, 인정.
네.
또 맞습니다.
어.
근데
어, 저는 비록 졌지만 여러분들께 또 많은 또 드릴 수 있어 선물을 드릴 수 있어서 예, 야박 카드.
예.
니 거 아니라고, 박수!
예. 근데 그 유희관 선수가 뭐 패배를 인정하겠다고 되게 말씀하셨는데 솔직히 그런 경기에 일 점 차로 졌을 때는 얘기고
<laughs>
네.
예.
팔 대 영은 누가 봐도 졌어요.
아, 예.
구 대 영.
<laughs> 예, 구 대 영.
근데,
자, 우리 또 맹활약 보여주시고 유저분과 또 한번 연결해서 소감 한번 들어볼게요. 자, 연결됐나요?
네, 여보세요?
아, 경기력 이거 근데 진짜 무과금 맞으세요?
아.
아, 네, 맞아요. 무과금.
근데 얼마나 열심히 하셨길래 카드 라인업이 굉장히 좋던데 실제로 이제 인게임에서 유희관 선수를 상대해봤을 때 좀 어떤 느낌을 받았는지 한번 들어볼까요?
어, 이런 말 하면 좀 그런데 좀 쉬웠어요.
예. 아, 아이고, 저는 좀 독한 말 기대했는데.
아.
호구였다 이런 거.
예. 자, 그리고 유저분 지금 무려
죄송합니다.
네네네.
콜드승을 하면 이백 포인트를 뚫어가지고 지금 보시면 에어팟, 갤럭시 워치.
와, 뭐야, 갤럭시 워치?
어? 와!
와, 완전 비싼데?
네, 저는 갤럭시 하겠습니다.
갤럭시.
아.
아.
아니 근데 자, 알겠습니다. 그럼 유저분도 화이팅 해주시고 우리 다냐냥님 또 이제 경기석으로
네.
자, 안양이 화이팅!
자, 이동 부탁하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혼놈 한 방만.
아, 네. 아.
아,
화이팅, 화이팅!
어.
이거 누구, 누구 카드예요?
상대분이신 것 같은데요?
아, 상대분.
어, 레전드가 또 많아요.
야, 레전드 카드가 다섯, 여섯 개? 오,
아니, 다 좋은 거네.
어우,
어이구.
야, 그래도 또 정민철.
정민철 투수 경기.
아,
다나냥님.
음, 어, 네.
어, 근데 해볼만 할 것 같은데?
아니, 지금 장원준 선수랑 양현종 선수랑 같습니까? <laughs> 원준이 형, 미안해!
아,
지금 장원준은 의문의 삼 패 중, 예.
원준이 형, 미안해.
너는 꼭 디스하더라. 아, 뭐, 지가 뭐 대놓고.
아니, 공도 잘 주는데 그래도 큰 거 한 방 나올 것 같네요.
<laughs>
이때 아마, 이때 아마 치실 것 같은데? 어.
야,
그래도 투구가
아, 이번에 안.
이거는 맞춰졌죠?
근데 제가 작년 골든글러브 받은 선수들로 꾸몄거든요. 네.
아, 네.
제가 이거를 착각을 했습니다.
아,
다음에 나올 때는 레전드 선수들로 해야 돼요.
예.
못 나와. 그렇게 터지고 못 나와.
예?
<laughs>
아니, 이게 또 삼 루 이 루에 또 양준혁 카드여가지고 이거 잘못 걸리면 갑니다. 자, 한번 어떤 공격이 나올지.
야, 어,
아, 이건
아,
잡았다.
아! 아, 그리고 타점을 올렸어요.
어.
어, 일 점, 일 점, 일 점.
예.
어, 잘했어, 잘했어.
어.
아유, 좋아야 되는 게, 좋아야 되는 거 뭐예요?
뭐 어쨌든 잘 맞고 있어요. 일 점에 투아웃이니까.
그래서 니보다는 아, 이게
예, 아까는 육 점 칠 점 주지 않았나요? 원아웃에?
죄송합니다.
얘 공격적인 피지컬 하시네. 너처럼 꼬우지는 않고.
아, 근데 유인구가 없어.
어, 잡혔다.
다냐냥님은 그냥 바로바로 승부야.
유인구가 없어요. 맞아요. 네, 맞아요.
근데 끝났어. 와!
오,
다냐냥!
아니.
아니, 맞춰 잡았어요.
아, 이거 치는 걸 잘 쳐야 되는데.
자,
아, 또
아, 대충 치고 와요.
네.
슈퍼루키 또 김도영 선수 나왔죠.
나왔네요.
네, 시범 경기 타율 일 위 했고요.
아, 역시 해설가다.
와!
자, 아, 아깝다.
맞췄어, 맞췄어.
아.
아우.
니보다 나.
근데 중요한 건 타이밍이 좋았어요.
<laughs>
어, 아깝다.
예.
맞추기도 힘들 텐데.
현우님이에요. <laughs> 네, 많은 분들이 인정할 것 같은데요?
유희관 형 배우래잖아, 좀.
근데 번외 경기로 진짜 둘이 한번 붙었으면 좋겠어요. 다냐냥님도 유희관님. 아.
에이,
아이,
<laughs> 어.
<laughs> 나는 다나나님한테 한 표.
아, 진짜 재밌겠다.
아니, 그래가지고 다음 주에 승부 예측을 받는 거예요.
어.
그래서 이제 많은 분들이 유희관이 지지 뭐 이런.
봐봐, 봐봐.
<laughs>
아, 다나형님 조- 잘하시네요.
야, 파울.
어, 파울.
우와, 아깝다.
와.
저는 솔직히 난닝구님, 난닝구님의 실력이 좀 궁금하긴 하거든요.
다음 경기 나가야
아니, 좀 못, 좀
아, 다음 경기. 아.
예.
못해요. 예, 그냥 조금.
근데 또 난닝구님이 그 돈을 좀 쓰셔가지고 덱이 좋아요.
아이고,
난닝구님은.
아이고.
이거 뭔가 날아간다, 날아간다, 날아간다.
어, 넘어갔다. 어, 넘어갔어.
홈런.
아,
아유, 어,
아.
근데 다나냥님 기대했던 것보다 잘하고 있어요.
어, 네. 어, 그래요?
네, 잘하고 있어요. 근데 템포가 되게, 템포가 되게 빨라.
나쁘지 않아. 예.
공격적이야.
네, 저는, 저는 좀 공격적인 걸 좋아해요.
근데 보니까 시원시원하세요, 저분 성격이. 자, 좋습니다.
네, 네. 너랑 틀린 거야, 그러니까. 계속 다, 다 왜 게임이 꼬우는 거야?
어, 또 넘어갔어요.
아이고, 또 간다, 또 간다, 또 간다.
예.
홈런.
아, 넘어갔네.
근데 정말 미안하지만 이렇게 이렇게 맞다 보면 꼬우기 시작하죠.
계속 넘어가긴 하네. <laughs>
<laughs> 사람인지라 어, 더 이상은 안 되겠는데 이런 생각이 드는 순간 이제 꼬울 수밖에 없네.
어?
어, 또 날아간다.
와, 이거 와, 간다, 간다, 간다.
아이고,
홈런 세 개를
간다, 간다, 간다. <laughs>
야, 정확하게 컴퓨터로 들어가.
맞습니다. 저렇게 홈런만 맞고 밝을 수 있는 거, 다나형님.
자, 두 번 남았습니다.
예, 저게 저분의 매력이에요.
내가 봤을 때는 그냥 선물 주자 이런 마인드 같아요.
자,
다음!
어, 또 나간다.
가자!
자, 한 명 남았어요.
<laughs>
지금 뭐 홈런 더비인가요?
아니, 두 분은 라이벌인데요.
네?
아니, 유희관님이랑.
저기요, 다나냥님.
네?
저, 죄송한데 들어오세요. 이백 점 채웠어요.
나이스!
<laughs> 다나냥님, 의도한 건가요?
네. 아, 그럼요. 저는 아까 우리 희관 선수님께서 너무 시간을 오래 끄셔서 제가 빨리, 빨리 선물을 드리자는.
네. 아, 아. 저기.
약속 있습니까? 끝나고?
<laughs>
저, 자, 일단 뭐, 승리하시면 또 유저분과 인터뷰 한번 해봐야죠. 자, 축하드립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아, 완벽한 어떤 공격을 보여줬는데 경기해보니까 저 솔직한 소감 한번 들어볼게요. 다냐냥님 어떻습니까?
아, 예, 처음에 할 때는 좀 많이 떨렸는데 이제 하다 보니까는 집중돼가지고 좀 잘 맞은 것 같습니다.
네. 어, 그래요. 일단 뭐 홈런 개수만 뭐 네 번을
어,
네.
때리셨으니까
그렇죠.
네,
그 앞선 경기 유희관 선수의 플레이와 직접 플레이해본 어떤 다나냥님 두 분의 느낌을 봤을 때 어떤 분이 조금 더 우위에 있는 것 같으세요?
네. 유희관님보다는 아무래도 다나나님이 좀 오래 하셔가지고 좀 더 잘하시는 것 같습니다.
뭐 오늘 처음 봤는데. 오늘 처음 봤는데.
자.
자, 네주코님 어떤 걸 선택하실까요?
네, 저는 에어팟으로 하겠습니다.
아, 역시.
아, 역시 그럴 줄 알았어.
아니, 괜찮아요. 네.
자, 이제 아, 우리의 히어로.
어.
과연 이대로 우미관은 정근우 선수에게 넘어갈 것이냐? 아니면 그래도 지난 시즌부터 함께했던 난닝구가 또 보여줄 것이냐?
드디어 제가 나설 때입니까? 자, 진짜 거짓말 칼을 갈았습니다.
오.
어, 저는 일단 봐드리는 건 또 예의가 아니라고 생각해요. 아유, 재미가 없어요.
오, 오,
있는 그대로, 어, 실력 그대로
오.
어.
보여드리겠습니다.
야, 돈 많으면 형님이야, 임마!
아이고, 아이고, 아유, 야!
<laughs> 돈 많으면 형님이야!
네.
자, 유저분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아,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목소리가 밝으시네요.
잘할 것 같아.
어.
아, 네, 안녕하세요. 아, 저는 저도 컴, 컴투스 프로야구 이공이이를 지금 칠 년째 하고 있는 어, 유저고요.
네.
어, 이단원투입니다.
이단원투님.
반갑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봄, 여름, 가을, 저녁 야구를 실제로 또 많이 보시고,
네네.
어.
그리고 또 야구 안 할 때는 또 직접 또 게임을 하시고,
네, 맞아요.
어.
거의 정말 거의 이분이 야인 시대를 살고 있는 거예요.
어, 그쵸.
근데 중요한 건 상대는 난닝구님이에요.
아, 알고 있습니다. 네네.
예, 근데 왜냐면 난닝구님이 사실 저희 라인업 중에는 그나마 좀 이제 고수반열인데 오늘 난닝구님과의 경기 좀 어떻게 예측하시나요?
아, 사실 저도 난닝구님을 좀 피하고 싶었는데,
네.
아.
아. 어쩔 수 이게 부득이하게 또 이렇게 붙게 되었네요. 아.
오.
오.
그럼 본인이 예상하는 그 스코어 어느 정도로 예상하세요?
저는, 저는 난닝구님 이기실 것 같아요, 저를.
어?
아, 제, 아, 제가 일것 같다고요?
네, 맞습니다.
어, 혹시 덱은 어떻게 되나요?
어, 일사 삼성 라이온즈입니다.
아, 일사시구나. 제가 일오니까.
네네.
아, 오늘 명승부 될까?
네.
저도 삼성이거든요.
오.
아, 네네.
아, 잘 됐네요. 자, 안 봐드릴 거예요.
예.
<laughs>
<laughs> 자, 그때도 나바로, 나바로가 마지막 시즌 일 호일 거예요.
그 얘기 하려고 지금까지.
예, 맞습니다.
그때 엄청 잘했을 때.
그렇지.
민구 형님 화이팅!
화이팅!
예.
네.
네.
네, 아, 일단.
아, 그래요?
예, 순서대로.
안지만 선수네요. 안지만 선수.
예?
안지만 선수 나왔네요.
아, 언급 자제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아, 지금 아프리카 비제이 하고
그러니까,
아, 그래요?
있거든요. 안지만 선수.
저분은 난닝구님은 주목받는 거 좋아해서 자기 경기 쉬겠다는 얘기예요.
아,
그러니까
아,
하겠다고.
잡담하지 말고 경기
아.
자기 거 봐라.
중계해라. 예.
지만 형 또 저랑 친하거든요.
어.
결국 두, 두 선수 다 잘 나가는 선수만 입 말하네요.
연봉 센 선수들도.
아니, 일단 저 형이에요.
나봐.
형님.
그렇지.
아!
그래, 나바로. 나봐라. 자, 땅볼리도 한번 하고요.
혼자 지금 방송 따로 하고 있는 거 아니죠?
난닝구님 지금 선수비예요, 선공이에요?
네네. 네?
선공이에요, 수비예요?
아, 지금 제가 고, 저 수비잖아요.
아, 수비 아니죠. 집중 안 해서 몰랐어요. 자, 수비예요.
아, 지금 안지만 선수.
예, 일단 원아웃 벌써 잡았습니다.
자, 제 경기 집중 좀 해주세요. 왜 안 던지지? 어, 잠시만, 이거 뭔가요?
아니,
아, 상대방이 이탈했는데요?
어? 야, 이거 쫄았나요?
쫄면에 묶고 오고 싶었나 봐요.
어, 어, 이거
<laughs>
어?
뭐야?
어,
어, 뭐야?
어?
잠깐만요.
이거 내가 이긴 거잖아, 이래 되면.
자, 오, 밴덴헐크 나왔다.
어, 밴덴헐크.
오.
너도 닮았는데? 분장한
이번에 클로이드 나왔죠. 좋아요.
아니, 안지만 선수에서 바꿨습니까?
양세찬.
아, 저절로 들어갈 때마다 바꿔집니다.
예, 로테이션
아,
예,
되는 예.
진짜요?
로테이션.
그러니까 일 선발부터 오 선발이 있어가지고 경기
그렇죠.
그것도 우리 안지만 동생보다는 클로이드가 낫죠.
바뀔 때마다 바뀌나 봐요.
아, 뭐야?
조금부터, 아, 백오십칠 킬로미터.
어, 느낌표 뭐야? 어.
자, 이분도 선관이 보통 아니십니다. 자, 안쪽으로 한번 줘볼게요.
또 유인구입니다.
어, 아니, 저기서 따로 방송하고 있는 거 아니지, 지금?
자, 요렇게 한번 주고 잡고
아,
근데 난닝구님이 진짜 잘하는 게 선구안으로 보기 되게 어려울 정도 볼을 되게 잘 던져가지고,
배로.
약간 타자가 좁게끔.
예, 배트 나오게 해서 잡는 스타일이에요. 어, 근데 난닝구님이 승부욕 세가지고 사실 시청자 보상에 관심이 없거든요, 저분은.
자, 빨리 빨리 끝내겠습니다.
오, 와우.
와, 그렇다, 이거. 와, 거기야, 거기.
역시 역시 우리 형 잘하네,
요렇게 하다가 밑에 살짝 로테
야, 떨어뜨린다, 떨어뜨려.
우리 형.
떨어뜨리면, 자, 헛스윙합니다.
네.
선풍기, 선풍기 한 대.
선풍기.
그렇죠.
오,
오!
자,
자, 이제 마지막 결정구
지금 더,
여기서 결,
가나요?
안쪽으로 하나, 이제 아웃입니다.
아, 요거 배트 나올 거다.
예, 예, 아웃이에요.
날씨 덥거든요. 선풍기 필요하거든요.
자, 쑥.
와!
야,
아, 이거
입 빨랐죠?
근데 볼이었는데 타이밍이 너무 좋아서 안타가 됐어요.
안타 맞으면 어떡해.
그러니까 이분 잘하는 분이에요.
음.
자, 어차피 하나 나, 아웃 카운트가 하나 남았기 때문에 편안하게 잡을 수 있을 것 같네요.
밑에 누구야? 클라우드야?
네?
어.
마흔 되면 오더라고.
어.
야, 근데 저 볼을 기가 막히게 스트라이크 투구처럼 던지네.
저걸 어떻게 안 속죠?
그리고 이제 그런 게 있죠. <laughs> 저기
근데 재래시장 온 것 같아.
예.
<laughs>
원래 개인 방송 하시는 분들이라 예, 그냥 안 쉬고 나옵니다.
아.
예, 혼잣말 계속 나와요.
아.
자, 빨리 좀 때리세요. 뭐합니까?
별풍선 없나요?
아우.
던지고 싶네요, 저기다.
얘 때리세요. 아우.
아, 아, 좋아하시구나.
병살!
네.
오! 니, 닝구 형님.
자, 저는 핸대 할게요. 저는 빠따 그냥 막 때릴게요.
아, 볼도 건드려요?
어.
예, 볼도 때릴게요.
어, 진짜로?
예, 빠른 또 경기를 위해서.
어.
저분이 굉장히 신중한 스타일이에요. 보면은 어.
<laughs> 아니, 포수 잡나요?
<laughs>
그렇죠.
예.
자, 좋아요.
오늘
뭐가 좋아?
빠른 게.
오늘 방, 방송 보면서 보수플라이 처음 봤어.
이거 좋은 거 맞아요? 이거 좋은 거 맞아요?
예, 보수 있다는 거 처음 봤죠? 예, 다 있어요.
보스플라인 저도 안 쳤습니다.
예.
이 점수 없나요? 자, 그렇죠. 그대로 또 글러브 속으로 쏙.
이거는 잡히죠?
예, 바로 잡히죠.
어.
아, 근데 역시 소문대로 잘하시네, 난닝구.
타이밍도 좋아요, 난닝구님이.
글쎄요?
야, 잠시만요.
예.
이분 거의 부처님 같습니다.
예?
공을 다 참네요. 어, 이분도 공을 다 참아요. 거의, 어우.
우와, 저걸 안 속아?
오늘 와, 다 뭐야?
근데 난닝구님 너무 볼만 던지는 거 아니에요?
아니요, 스트도 했는데 이분이 또 아무래도 선구안이 내가 어떤 공을 던져 잘 아시는 것 같아요.
예. 와, 저걸 어떻게 알지?
오.
아니, 이거를 참아요. 자, 위에.
아니, 공 반개 차이도 안 나는데.
아니, 선수 힘 빠집니다, 이거. 그렇죠. 좀 병살이죠.
어, 병살, 병살.
유도 성공!
와.
오케이. 병살 아이가.
어.
자, 마지막 하나.
치나요?
딱!
아, 안타!
아, 이거.
어, 이거 도로 한번 뛰게 되는 거 아니야?
구, 주력 좋지 않습니까?
주력 괜찮죠?
주력 좋죠. 구작 선수 주력 좋죠.
어, 좋아요.
이 번 타자 그럼 안타, 나바로!
아,
나바로다! 왔다!
바로
여기서 또, 아, 근데 구회 말, 구회 투아웃이길래 또 무리, 도루 무리하게 하면,
아, 나바로.
아, 견제하네.
아,
어, 맞아요. 맞아. 정확하게 보셔 맞아요.
와. 야, 시청자분도 보통이 아니야.
무리야. 투어죠.
와, 대단합니다. 수싸움이. 안타!
아!
아!
삼루, 삼루!
이거 도로 붙었으면 끝났는데, 아!
아, 도루했습니다!
아.
그때 또 견제가 들어와가지고, 아!
나바로 센터백 바로 안타 치죠.
아, 삼루를 못 가.
아니, 이제 흥미, 한국 시리즈보다 흥미진진한데요, 지금?
진짜, 진짜, 완전, 완전.
누구야?
박성민.
자, 보겠습니다.
자, 박성민.
자, 난닝구님은 초집중 중이에요.
오케이, 오케이.
아, 볼 던지네요.
아, 유인구, 유인구.
예. 형, 볼 건드리지 마.
꽃이, 꽃이죠?
이거 찐으로.
꽃이죠, 지금.
볼 하나 더 던질 것 같아. 아! 무승부.
아, 잘했습니다. 잘했습니다.
네, 너무 재밌었다.
아.
아.
안녕하세요.
아, 고생하셨습니다.
어.
오늘도 이제, 아, 또 이제 이단헌트님, 난닝구님을 만나면서 약간 좀 팽팽한 승부가 나왔는데 또 막상 경기해 보시니까 좀 어떤 느낌을 좀 받으셨나요?
너무 힘들었어요.
너무 힘들었어요.
아, 네.
아.
어떤 부분이?
아, 역시 진짜 난닝구님이 진짜 그냥 얕보면 안 되겠구나라고
아우.
어.
생각했고, 정말 그냥 덱이 차이가 나도 난닝구님의 그런 그냥 전략, 전략들이 진짜, 그러니까 과거, 과거 옛날에 계속 부-, 방송을
어.
되게 좋아해.
봤는데도 와, 진짜 너무 야구를 네네.
홈런볼 열 개, 불닭 볶음면 열 개, 바나나우유 열 개 중에 어떤 거 받아가시겠어요?
어, 야구를 볼 때 홈런볼이 제일 맛있어요.
아, 홈런볼.
아, 아, 야구인은 홈런볼이지.
홈런볼을
자, 홈런볼.
제가 안 먹었던 거 같답니다.
알겠습니다.
네, 수고하십시오.
수고하셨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죠. 진 패널들에게는 벌칙이 진행이 됩니다.
아이고.
근데 난닝구님은 무승부인데 벌칙을 하세요.
아이고.
졌으니 이기지 못했으니까.
아, 아니 무슨 분데? 아, 아 그래요?
<laughs> 예, 예, 이겨야 됩니다.
무조건 이겨야 되는 거구나.
아, 예.
난닝구님 보세요. 예.
그, 그 게임 중독 포기는 두 개입니다.
아,
아, 아, 포기 두 개.
<laughs>
<laughs> 아니, 아, 저기요,
아,
어, 면도 안 했어요, 오늘?
저기요, 저기, 저 다나냥님
면도 안 하고 왔어요?
네?
아이 컨택 오 초 가능해요? 유희관님이랑?
하나, 둘, 셋.
웃음 참고. 다음 주도 여러분의 많은 시청과 성원을 부탁드리면서 저희 다섯 명은 여기서 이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음 주에 뵐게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
스바 스바 습 습 습 습 습 습 스바로마. 이 봐라 뜬다 안 가더라.